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 개동으로 오 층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이제 잔여 세대 조금 마감 임박이네요. 몇 세대 안 남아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이제 주안역하고는 조금 먼데 시민공원역, 예, 시민공원역하고 조금 인접해 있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주안역보다는 인천 시민공원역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는 현장이고요. 어, 빌라치고는 이제 주차장이 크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예, 주차장 공간이 입구가 두 군데거든요. 이쪽 입구 겹주차 없습니다. 예, 편하게 다 일렬 주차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반대편으로 들어오실 수 있게끔 입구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은 이렇게, 어, 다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잔여 세대 조금 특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렴하게 좋은 집, 예, 마지막 주인공이 꼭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잔여 세대 마감 임박입니다. 어, 이제 집은 일 호, 삼 호 대칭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일 호 같은 경우는 북향, 그리고 삼 호 같은 경우는 남향입니다. 그래서 오셔서 남향과 북향 두 가지 타입을, 집 구조는 동일합니다. 집 구조는 동일한데 남향이냐 북향으로, 어, 나눠져 있습니다. 오셔서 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입니다. 그리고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어, 여기 친환경 페인트 도장이에요. 친환경 페인트 도장으로 wainscoting으로 마감을 쳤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네 칸입니다. 우산꽂이 길게 키 큰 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세 칸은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해서 위아래로 세 칸씩 나눠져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여유롭게 총 네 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세 칸은 가운데 매립 선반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산꽂이 입구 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하프트용 시공은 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자주 신는 신발 편하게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양개형 도어입니다. 양개형 도어로 양쪽에서 문이 다 열릴 수 있게끔 양개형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좀 데코 타일 같은 느낌으로 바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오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인테리어가 화이트 and 골드 포인트로 줬어요. 이렇게 곳곳에 골드 포인트로 줬습니다. 그리고 벽지가 아니고 다 친환경 페인트 도장을 활용을 했습니다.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먼저 거실부터 보시면은, 어, 이쪽 라인은 북향입니다. 반대쪽 남향 라인도 있으니까 오셔서 북향 라인, 남향 라인 천하, 편하게, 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크게 막힌 거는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돼 있네요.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지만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공기청정기 아니고요. 순환, 수, 이 공기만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 공기청정 기능은 아직은 개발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친환경 페인트 도장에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소파는 한 삼, 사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들어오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폭은 삼 미터 오십입니다. 예, 삼 미터 오십으로 거실폭 그냥 무난하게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입니다. 어, 안정적인 디귿자형, 큰 디귿자형입니다. 큰 디귿자형 구조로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들어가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천장에 매달려 있고요. 이쪽 선반장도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하부장에 강파 오븐이 들어갑니다. 강파 오븐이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네, 여기 밥솥자리가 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상판 위에다가 밥솥자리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양문형 두 개가 안 들어갈 것 같거든요. 자, 양문형 두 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뭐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아니면은 양문형 냉장고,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이런 거 활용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려면은 천팔백이 넘어야 됩니다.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려면 천팔백이 넘어야 되기 때문에 양문형 냉장고, 예, 그냥, 어, 두 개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안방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 보시면은 자, 안방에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갑니다. 어, 편하게 안방 창, 어, 준비돼 있고 여기도 또 환기창 별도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안방은 안방대로 그냥 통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화장대, 근데 화장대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예, 조그맣게 화장대 공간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대도 저희가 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화장대 공간. 그래서 안방은 침대와, 예, 침대와 붙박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안방은 삼천삼백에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죠. 예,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삼천삼백에 삼천삼백 사이즈로 준비가 되면서, 예, 화장대 공간까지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이렇게 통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부부욕실, 부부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샤워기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옆쪽으로 붙어 있고요. 여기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도 세면대 옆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뭐 썩 넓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달려 있어서 샤워도 가능한 부부 욕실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입구 옆쪽으로 두 번째 방 먼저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방 보시면 에어컨, 여기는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가네요. 굉장히 여유롭게 자녀분들 에어컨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은 그냥 자녀분 방으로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인데, 어, 그렇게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아, 이런 느낌은 아닌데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볼게요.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자, 사이즈가 이천사백, 그렇죠. 보편적으로는 이천칠백이 넘어야 좀 여유롭게 씁니다. 예, 폭은 이천사백밖에 되진 않는데 안쪽으로는 이천팔백 나와요. 그래도 삼 종 가구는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넉넉하진 않다. 그래도, 예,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가니까 큰 장점으로 에어컨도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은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방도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근데 베란다 세탁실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안쪽에 보일러실, 수도배관 보일러에 같이 준비되어 있어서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넣어주시고요. 바깥쪽에 여유롭게 세탁용품이나 잔짐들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베란다 세탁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 근데 베란다 있는 방치고는 그렇게 방 사이즈가 작은 편은 아닙니다. 아, 여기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사이즈는 이천삼백, 이천사백 정도 나오고요. 그냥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이천사백에 삼천 사이즈. 뭐 삼 종 가구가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여기는, 어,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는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가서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사이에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에 칠 공간은 없습니다. 어, 요 상태 그대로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코너 선반도 아래쪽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욕실마다 스프레이건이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남향을 선택하냐 북향을 선택하냐, 어, 지금 잔여 세대 남아 있습니다. 잔여 세대 좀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저렴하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